안녕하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K8 맛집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도 역시 K8 차량 준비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 이천만 원 초반대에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등록 이천이십이 년식 K8 이 점 오 가솔린 노블레스, 주행거리는 구만 팔천 킬로미터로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아직 남아있습니다. 외판 교환 없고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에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삼천삼백오십육만 원. 사실 이 K8의 Snow White Pearl 컬러가 저 역시 처음에는 불호에 가까웠습니다. 근데 제가 K8 차량을 굉장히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업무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보게 되잖아요. 아, 근데 이게 보면 볼수록 매력 있습니다. 약간 다림질 잘 된 고급 셔츠 같은 느낌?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우아한데요. 이 차량은 특히 가성비 중고차로 구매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조건들을 다 갖추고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넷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쁜 모습 잘 보여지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전방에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Front fender 깨끗하고요. 휠은 십칠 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이나 깨짐 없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앞유리, 뒷유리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까지 문콕 단차 없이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 휠 부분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요. 타이어 tread는 어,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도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요. 리어 램프는 엘이디 rear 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범퍼 하단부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안쪽에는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 보여지고요. 타이어 리페어 키트도 확인되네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주차 흠집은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타이어 tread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뒷유리, 앞유리 모두 흠집이나 깨짐 보이지 않고요. 뒷도어, 앞도어, front fender 부분도 문콕이나 단차 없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깨끗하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쪽 휠 부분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요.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아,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정말 너무 좋은데요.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백 퍼센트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요. 조수석 뒷도어에 미세 판금 이력이 있다는 점검자의 의견이 있습니다. 코멘트에 나와 있듯이 미세 판금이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면 눈썰미 좋으신 분들도 찾아내기 힘들 정도로 미세한 정도입니다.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이고요. 기계적 컨디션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는 원래 미세한 누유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가져와서 제조사 보증 수리까지 완료해놨고요. 엔진오일 교환도 해놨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항상 이렇게 철저하게 점검하고 확인 후에 판매하고 있고요. 기름만 넣고 바로 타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도 외관만큼 깨끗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에 앉아 있습니다. 실내는 블랙 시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외관의 화이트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Black and white, 정석적인 조합이죠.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이나 오염 없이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이 구 컵홀더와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엔 유에스비 충전 단자 양쪽으로 있는 모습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컨디션도 고급스러운 모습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창문에 sunshade도 있네요. 제가 앉은 시트도 흠집이나 오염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거의 사용을 안 하셨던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일 열 운전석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오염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역시 흠집, 오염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내비게이션은 십이 점 삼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Around view 모니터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쓰리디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터치식 공조 버튼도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미디어 조작 버튼으로 전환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밑으로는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이얼식 기어 노브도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구 컵홀더 확인하실 수 있고요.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깨끗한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 열 공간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 이 케이팔의 인테리어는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천장엔 터치식 엘이디 룸램프 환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 bezel-less 룸미러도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관리 상태도 손이 직접 닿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구만 팔천육백팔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아, 기름도 사백이십일 킬로미터나 달릴 수 있게 굉장히 많이 남아있네요. 후측방 모니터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무사고에 관리 상태 좋은 굉장히 매력적인 화이트 바디 K8 보셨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가격 공개하러 바로 나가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K8 이 점 오 가솔린 노블레스, 주행거리 구만 팔천 킬로미터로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든든하게 남아있고요. 외판 교환 없는 무사고, 신차 출고가 삼천삼백오십육만 원이었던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이천이백육십만 원입니다. 고급스러운 화이트 바디 컬러와 무사고의 안심감, 가성비까지 갖춘 차량입니다. 중고차 구매하실 땐 가성비로 구매하셔야죠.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K8 맛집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